자, 앞에 이거 필기 놓친 게 있어가지고 적어볼게, 얘들아. 자, 관계 부사는 뭐 더하기 뭐로 바꿀 수가 있었어? 뭐 더하기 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근데 관계 대명사 중에서 특히 뭐밖에 안 됐어? 어차피 which밖에 안 됐지? 자, 그러면 시간이나 장소는 바뀔 수 있다고 했잖아. 다른 명사로. 그래서 보통 시간에 쓰는 게 at, on, in 등등등 쓰고 which로 쓰면 돼. 만약에 선행사가 계절이야. 그러면 in which. 선행사가 시간이야. 그러면 at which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장소도 마찬가지. 장소도 at, on, in 등등등 여러 개가 있지? 그리고 which 이렇게 바꾸면 되지. 자, 근데 얘네는 고정이라고 했잖아. 방법과 이유는 고정이라고 했죠. way라는 선행사에는 항상 which를, in을 써야 돼. 뭐뭐 한 방식으로. 이유는 for, for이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 두 개는 고정이야. 고정. 아시겠죠? 네, 끝.